학생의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이 되었어요. 이제 며칠만 있으면 이천이십 년은 가고 새로운 해인 이천이십일 년이 오게 될 거예요. 어, 목사님이 바라는 것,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바라는 것은 우리 학생들이 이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선한 일들, 어, 나를 통하여 세상이 변화되고 나를 통하여 학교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하는 그런 선한 영향력들을 음, 발휘하는 한 해가 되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 일을 하기에 앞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는 뭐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참 힘들었죠? 어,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일 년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 오늘 이 이천이십 년 마지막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도록 함께 영상을 보면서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함께 하나님께 신앙 고백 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우리 다시 한번 너는 담장 너머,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언제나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님을 크게 보는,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아멘. 어, 우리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심을 함께 고백하면서 이 찬양 함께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셀 수 없고 하나님의 마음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우리가 믿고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귀한 모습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이 사실을 우리 학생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유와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를 부르셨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귀한 족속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을 우리 학생들이 깨달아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이 땅 모든 백성에게 알릴 수 있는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거룩한 걸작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 년이 지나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여 주님 후회하고 낙심하며 절망하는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다시 아버지여 주님 일어서지 못할 정도의 아픔이 있습니까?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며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자들이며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사 다시 한번 힘을 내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겸손함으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세대 가운데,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한번 승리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 학생들을 기억하시고 새로운 새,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지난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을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아이들이 있다면, 하나님과 멀어진 아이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가까워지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붙잡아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역사를 기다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자, 학생의 친구들, 이천이십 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날이죠. 어, 한 해가 지나기 전에 어, 십이월 마지막 주간, 어, 많은 사람들이요, 이 주간이 되면 꼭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후회예요, 후회. 아, 내가 그때 그걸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그걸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누굴 만났어야 되는데, 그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었는데 라고 후회를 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분명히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학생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후회하는 일이 있겠죠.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던 한 해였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한 해를 보냈는지 참 궁금하고, 또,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모습으로 보냈는지도 궁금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 한 해를 후회하면서 마치기는 원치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후회하기, 후회하면서 끝내기를 보다는, 어, 이 후회를, 이 후회의 문제를 해결받고 이제 새로운 이십, 이천이십일 년을 새롭게 맞이하기를 하나님은 소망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지금 지난 이천이십 년 동안 후회한 일들을 에 대해서, 그리고 그 후회, 후회에서 벗어나는 길을 함께 살펴보고 이천이십일 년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 친구들도 만족할 만한 그런 한 해를, 어, 여는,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어, 오늘 이 주일 예배가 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변화되는 한 해가, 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는 한 아들이 나옵니다. 이 아들은요, 아주 건방져요. 왜 건방지냐면 아버지가 죽지도 않았는데 와가지고는 아버지에게 자기의 유산을 달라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원래는 유산은요, 사람이 죽어야, 아버지가 죽어야, 부모님이 죽어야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잖아요. 아들에게 자식이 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아들은 그러지 않고 그냥 무조건 가서 무대뽀로 고집을 부립니다. 아버지, 저한테 유산 주세요. 왜?
나는 아버지가 싫은 거예요. 나는 아버지 밑에 있기 싫어요. 아버지 밑에 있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걸 아무것도 못해요. 게임도 못해요. 그리고 어, 핸드폰도 좋은 걸 못 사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지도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도 먹지 못해요. 그래서 아버지 밑에 있기 싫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은 어떻게 했냐면 아버지께 계속 고집을 부리는 거죠. 우리 어렸을 때 우리가 했던 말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아, 엄마, 나 이거 안 사주면 나 확 죽어버릴 거야. 이런 식인 거예요. 아버지, 저 안 해주시면 아버지 아들 안 할 거예요. 아버지, 저 그냥 나가서 어떻게 살든지 아버지 시, 신경 쓰지 마세요. 아버지는 이 아들이 참 아, 안타깝고 또 속이 상했지만 어쩔 수 없이 아들에게 유산을 줬습니다. 유산을 준 아들은 너무 신이 난 거예요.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야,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래서 그 유산을 가지고 이제 자기가 좋아할 만한 것이 있는 큰 도시로 갔습니다. 갔더니 아버지 밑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주 놀라운 것들을 봤어요. 아주 좋은 차도 보고, 아주 맛있는 음식도 보고, 아주 좋은 컴퓨터, 아주 좋은 어, 핸드폰, 그리고 아주 좋은 옷들을 보는 거예요. 야, 돈도 있겠다. 이 아들이 뭘 했을까요? 다 사는 거예요. 차도 사고, 옷도 사고, 핸드폰도 사고, 먹을 것도 내 마음대로 먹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생각하지 못한 게 있죠. 그게 뭘까요? 바로 돈이라는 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사라지는 거예요. 이제 아버지의 유산, 아버지께 받은 그 유산, 그 어마어마한 유산이 점점 점점 사용하고 나니까 떨어져 버렸어요. 이제 이 아들에게는 십 원짜리 한 장 남지 않았어요. 이 아들은 오, 모든 돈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잠자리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을 찾아갔겠죠. 친구들에게 부탁합니다. 친구, 야, 내가 지난번에 너한테 맛있는 음식도 사주고 옷도 사줬잖아. 그러니까 나 좀 재워줘. 나 먹을 것 좀 줘. 그렇지만 이 친구들은, 어, 이, 이 아들의 친구들은 아들을 사랑한 게 아니라 돈, 아들의 돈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돈이 떨어진 이 아들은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아들에게 말합니다. 야, 이 거지 같은 게 빨리 꺼져. 야, 너 소용없어. 넌 돈 있을 때나 내 친구지. 돈 없는데 네가 무슨 내 친구야 하고 내쫓아버렸어요. 배가 고픈 이 아들은 어떻게 할까요? 하는 수 없이 이 아들은 돼지 우리를 찾아갑니다. 돼지 우리에 들어갔더니 거기에 돼지들이 먹는 열매가 있는 거예요. 돼지의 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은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이 돼지들이 먹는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참 먹다 보니 자기가 너무 어, 초라한 거예요. 자기의 그 상황이 너무너무 슬픈 거야. 왜? 어, 내가 왜 아버지께 그렇게 했지? 내가 그때 아버지 집을 떠나지만 않았어도, 아버지께 유산 달라고 고집만 부리지 않았어도 근데 이, 지금 이 상황은 아닐 텐데. 이렇게 배고파서 돼지들이 먹는 거나 먹고, 아이고, 난 정말 이 상황, 이 내 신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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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다. 너무 속상하다. 그런데 이런 걸 뭐라고 해요? 후회한다고 하는 거야. 후회. 아들은 후회했어요. 그렇지만 이 아들이 한 게 있어. 그 다음에 후회를 했어. 그래서 그 자리에 계속 있었을까? 그래도 아버지는 날 받아주지 않아. 그래도 아버지는 날 잊어버렸을 거야. 아유, 그냥 돼지들이 있는 이 자리에서 자고 돼지들이 먹는 거나 같이 나눠 먹어야지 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아들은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래, 어쨌든 내가 아버지의 유산을 달라는 아주 나쁜 아들이고 그 유산을 다 탕진해서 이제는 아버지께 돌아갈 면목도 없지만 그래도 아버지께 돌아가야지. 거기는 그래도 아버지가 계시고 그래도 그 아버지가 나를 종으로라도 써주실 거야. 그래서 집으로 돌아갔는데 이게 웬일이야. 저 멀리에서 누군가 뛰어오는 거예요. 막 달려오면서 아들 이름을 불러요. 그리고 아들을 보고 막 와락 끌어안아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 사람이 바로 우리 아빠네? 아버지네? 아버지가 막 깔아안으면서 아들아 잘 왔다. 아들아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너무너무 고마워 하고 안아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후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후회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런 정도의 사랑, 그 놀라운 사랑을 갖고 계신다고 말해요. 그리고 변화된 삶을 살게 해주시는 그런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해 동안 후회하는 일이 많을 거예요. 공부를 못해서 후회했고, 친구를, 친구들에게 속상하게 해서 후회했고, 부모님에게 잘못해서 후회했고, 게임만 계속해서 더 나은 인생을 살지 못했던 것도 후회할 거야. 그리고 어, 내가 그때 운동을 좀 더 했어야 되는데 운동하지 않은 것도 후회할 거고, 엄청난 후회를 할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큰 후회가 뭘까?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한 것도 후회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도 후회하는 건 압니다. 그럼 어떡할까요? 그냥 그 자리에 있을까요? 그냥 그 상태로 다시 후회하는 일을 반복할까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변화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이제는 후회만 하지 말고 돌아서서 나에게 나와라. 그걸 뭐라 그래요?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변화시켜 줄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그 후회하는 모든 것을 깨끗하게 잊으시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잘 왔다 내 아들, 잘 왔다 내 딸 하시면서 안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힘을 주실 거예요. 어떤 힘을? 다시는 후회하지 않을 힘을, 다시는 그 잘못을 반복하지 않을 힘을 하나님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그런 사랑을 받고 그런 후회하는 인생을 돌이키기를 소망합니다. 그건 목사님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요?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요. 능력 있는 삶으로 살아가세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친구들로 살아가세요. 기도하는 친구들로, 예배하는 친구들로, 말씀을 정말 기뻐하는 친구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로 살아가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우리 친구들 안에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 아, 정말 저렇게 사는 것, 저 친구의 모습이 옳은 모습이야 라고 칭찬받을 거예요. 후회만 하지 맙시다. 이제 이천이십 년 지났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 년이 옵니다. 후회의 삶에서 변화의 삶으로 가세요. 그리고 아들처럼 일어나십시오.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그래서 이천이십 년 후회의 삶을 잊어버리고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학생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 년 후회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아들을 맞아주신 것처럼 우리를 맞아주셔서 이제는 다시는 후회하는 삶이 아닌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